오늘 열왕기하 17장 13절로 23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꾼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열왕기하 17장은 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조목조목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왜 나라가 망하겠습니까? 특별히 이스라엘 땅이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축복하기로 약속하신 언약 백성들이고 하나님께서 그 땅, 가나안 땅을 인도하셔서 가나안 칠부족을 쫓아내게 하시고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 삼으시고 하나님의 제사장 백성 삼으시기 위해서 만드신 나라와 백성들 아닙니까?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백성들이 어떻게 해서 다시 쫓겨나가서 포로가 되고 그렇게 사방으로 흩어지는 일이 있겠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약속을 지킬 능력이 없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먼저 어기신 것입니까?
우리가 이 열왕기하를 계속 읽어가면서 또 성경을 계속 읽어가면서 도대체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인가? 그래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근본적으로 우리의 질문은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관해서 우리의 모든 마음이 집중되어야 하는 책이에요. 사실 뭐 큐티도 좋고 우리가 말씀 묵상도 좋지만은 끊임없이 나를 묵상하기 위한 재료가 아니에요. 우리는 이 앞뒤가 바뀌고 선후가 바뀌면은 그야말로 교회를 다녀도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을 믿어도 자기라는 틀, 자기를 바라보는 그 시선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다 알지요. 말씀도 뭐 들어서 알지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여전히 자기라는 틀 안에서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것이죠. 변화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끝내 타락하고 끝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만 골라서 하는 백성들이 되고 만 것이죠. 여러분, 여전히 하나님보다 내가 중요하면 내가 우상인 셈이죠. 신앙이란 결국 누가 왕인가를 결정하는 결단이에요. 하나님이 왕이십니까? 아니면 내가 왕입니까? 이 반복되는 이 실수 가운데, 그 반복되는 죄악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망했더라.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는 걸 보고 교훈을 얻었어야 하고 돌이켰어야 할 유다 백성들조차도 망했더라. 그게 뭐 열왕기나 역대기 얘기예요. 여러분, 인생이 어떻게 다 경험합니까? 우리가 뭐 얼마나 산다고 모든 경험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지혜란 무엇입니까? 내가 직접 경험하지 못한 것들 간접적으로 경험할 줄 아는 것이죠. 내가 다 어떻게 배웁니까? 남이 실수로 배운 것들, 남이 실수로 내게 가르쳐 준 것들, 그걸 통해서 우리는 배우는 것이죠. 그러나 배워야 할 것 배우지 않고 배우지 말아야 할 것 배우면은 결국 이 지경에 이른다, 그 얘기인 것이죠. 참으로 하나님께서 온 땅 가운데 그 많은 백성들 가운데 이 유대 백성들을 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친히 삼으시고 이 백성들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는 그 구원의 계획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순종하면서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할 텐데 그걸 못하느냐. 그게 멸망의 원인이고 또 오늘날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이고 음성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먼저 부르셨지만 우리를 통해서 무엇을 하시고자 하는 것들을 우리가 놓쳐버리면 일껏 우리가 부르신 우리 자신에게만 초점이 맞는 그런 제한된 신앙이 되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다리가 하나 무너져도 무너질 이유가 있고 건물이 한 채 주저앉아도 주저앉는 이유가 다 있어요. 우리가 그때 언젠가요, 뭐 성수대교 무너지고 뭐 삼풍백화점 무너질 때 그때 가장 주목을 받았던 그 학문 중에 하나가 실패학이에요. 왜 실패하냐는 것이죠. 여러분, 삼풍백화점이 그냥 무너지고 성수대교가 다리가 그냥 무너집니까? 다리는 무너지지 않게 설계가 되어 있고 건물은 무너지지 않게 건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 무너지기까지에 얼마나 많은 크고 작은 사인이 있는지 몰라요. 뭐 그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뭐 균열이 말할 수 없었고 심지어 뭐 이런저런 소리도 나고 말이죠. 그래도 그걸 다 무시했을 때 그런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게 마는 것이죠. 그래서 실패하기란 큰 실패, great failure가 일어나려면 중간 규모의 그런 이 실패가 계속되는 법이고, 그런 중간 규모의 실패가 일어나기까지는 작은 실수가 계속 쌓이고 반복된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보면은 정말 이 망할 사람들은 망할 일만 골라서 하고 있고 잘 될 사람은 잘 될 일을 골라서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시켜서 합니까? 오늘 이 성경 말씀은 망할 일을 골라서 했다 이 얘기예요. 주제는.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했다 이겁니다. 아이가 뭐 빗나가는 애들 보면 뭐예요? 부모가 하지 말라는 일만 골라서 하지 않습니까? 하라는 일은 그야말로 다 반항하고 거부하고 대들고 그러고 안 하다가 제발 좀 하지 말라는 일만 골라서 골라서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결과는 뭐예요? 본인이 뭐 이렇게 집을 뛰쳐나가거나 뭐 내쫓기거나 뭐 그런 것이죠. <clears throat> 근데 그렇게 결국은 그런 지경까지 가게 되면은 돌이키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사실상 돌이키는 게 거의 불가능한 상황으로 접어드는 거 많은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게 13절 14절 한번 더 읽어보십시다. 13절 14절 시작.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과 꼭 같이 하여 하나님을 믿지 않던 그의 조상들과 꼭 같이 이렇게 목이 굳어져서 그렇게 됐다는 것이죠. 그들의 목같이 그렇게 목이 뻣뻣해지고 목이 굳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불순종의 가장 심각한 조짐 아닙니까? 목이 이렇게 굳은, 목이 굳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목에 힘 빼는 거 아시죠? 목에 힘이 빠져야 되는 것이죠. 목을 굳게 한다는 건 무엇이죠? 교만하고 자존심이 그토록 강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목에 힘 빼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가장 잘 쓰는 단어가 뭐예요? 감사하다는 말과 죄송하다는 말이에요. 그게 목에 힘 빼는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입니다. 목이 곧아진 사람들은 그 얘기 안 합니다. 고맙다는 말 할 법이 없고 사과하는 법이 없어요. 근데 내가 보니까 가장 사과 안 하는 사람들이 사실 목사들이더라고요. 뭐 사과하는 법이 없어요. 그 목이 다 굳은 것이죠. 여러분, 신앙은 목에 힘 빠지는 일입니다. <clears throat> 골프는 몸에 힘 빼는 일이고 신앙은 몸에 힘도 빠지지만 먼저 목에 힘이 빠져야 되는 거예요. 겸손이란 무엇입니까? 사과할 일 사과하는 것이죠. 그리고 크고 작은 일에 계속 감사하는 것이죠. 여러분, 감사 때문에 울어보지 않으면 감사한 거 아닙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기 때문에 아파해보지 않고 사랑하기 때문에 눈물 흘려보지 않으면 사랑 안 한 거예요. 그게 다 뭐 교만해서 감사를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계속 목이 곧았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목이 곧으니까 하라는 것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 한 거예요. 아니, 여호와의 율법을 모릅니까? 십계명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나 여호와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데 그렇게 온갖 종류의 신을 섬길 수가 있으며, 산당 짓지 말라는데 왜 이렇게 산당은 지으며, 산당에서 제사 지내거나 분향하지 말라는데 어떻게 그렇게 또 분향하고 제사는 지내며, 왜 목상 아세라상 만들지 말라는데 그렇게 온갖 우상은 만들며, 그리고 하다 하다 못해서 무엇까지 합니까? 그 점보지 말라, 뭐 복술 마술하지 말라 그런 것도 하더니, 그리고 이제 끝갈 때까지 가는 게 아들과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인신제사까지 드렸더라. 갈 때까지 간 거죠. 뭐 더 이상 갈 게 뭐 있습니까? <clears throat> 뭘 더 할 게 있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안 쫓겨나겠습니까? 가나안 백성들하고 꼭 같이 사는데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둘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 그 백성들 앗수르 땅에 가고 바벨론 땅으로 나중에 끌려가는 것이죠. 애굽 땅에 있던 것과 다릅니까? 그러니 애굽 땅에서 풀어줬지만은 애굽 땅과 같은 곳으로 되돌아갔더라. 그게 구약의 전체 역사죠, 뭐.
일껏 그 백성들 구해가지고 하나님 백성 만들었더니, 그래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라고 그렇게 명령했더니, 그렇게 하나님 백성처럼 살면서 하나님 모르는 백성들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 그렇게 구원의 통로 되라고 하셨더니, 이 백성들이 그냥 애굽 백성처럼 돌아가고 가나안 백성 본받기 시작을 하고 그러더니 앗수르와 바벨론에 끌려갔더라. 여러분, 끌려갈 때 그냥 끌려갑니까? 굴비 엮듯 엮어가지고 앗수르 끌려갈 때 한 3만 명 가깝게 끌려갔는데 그 기록을 보면 처참해서 볼 수가 없어요. 짐승들도 그렇게 못 끌고 갑니다. 콧뚜레 뚫듯이 뚫고 발에다 뚫어서 쇠사슬 채우고 그런 온갖 고통과 말이죠. 혀를 뚫어서 끌고 가고 말이죠. 근데 그러면 이 모든 나라의 멸망의 원인이 왕들만의 잘못이냐는 것이죠. 여러분, 왕이 그렇게 바알 신을 숭배한다고 하더라도 선지자들이나 선견자들이 끝까지 말렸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백성들이 거길 다 동조해서 안 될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집이 망하면 부부 다 책임이지 뭐 남편만 책임이고 아내만 책임입니까? 나라가 망하면 지도자들만 책임입니까? 아니요. 백성들 더 고생하죠. 똑같이 고생하죠. 정말 우리가 이게 지금 뭐 남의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 언제나 반복되는 얘기예요. 이 땅이 뭐 정치인들 싸우다가 나라가 뭐 결단 나면은 그들만 피해를 봅니까? 아니, 어쩌면 그들만 달아날걸요. 뭐 고려 왕조나 무슨 뭐 조선 왕조나 뭐 맨날 몽진이 나면은 뭐 피신하면은 왕조부터 피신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정말 이게 어디서부터 빗나갔냐? 이걸 우리가 읽으면서 정말 성경을 우리가 절절히 가슴에 우리가 묵상을 한다면 내가 어떻게 되라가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이 왜 이러시나? 그리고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버리시나? 여기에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랐다. 이래서 그런 결과가 왔다는 것이죠. 허망한 것이라고 말할 때 이때 이 허망한 것이란 이게 안개와 같고 증기와 수증기와 같은 거예요. 그런 것들을 따랐다는 것이죠. 또 송아지 형상 부어서 만들어 놓고 목상 만들어 놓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고 바알을 섬기고 자기 자녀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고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요, 이게 이런 것들을 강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상을 따라가고 이방신을 따라간 게 이게 강요되어서 된 일이 아니에요. 보면은 스스로 그걸 따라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서도 스스로 그런 길을 갈까요? 그게 좋아 보이기 때문이죠. 그게 이익이 있다고 보는 것이죠.
거기 이익이 있다는 결정은 누가 합니까? 내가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신앙이 내게 유익이라는 기준을 놓치지 않으면 우리가 자동적으로 이 길을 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게 우상으로 빠져드는 것, 첫 번째가 내가 중심 가운데 내 왕좌에 내가 앉아있냐, 하나님이 앉으셨냐, 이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앉으셔야 모든 게 결론이 나지, 거기 하나님을 밀어내고 내가 앉아있으면 그 뒤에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은 첫 단추 잘 채우기입니다. 신앙은 첫 단추 처음 잘 채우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앉으셔야 모든 게 순서대로 풀려가지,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앉지 못하시게 내가 비켜놓고 내가 그 자리에 앉아서 모든 일을 처리하기 시작을 하면 여기까지 간다 이거예요, 결론은. 그래서 여러분, 순서대로 이게 차근차근 밀려가 있기 때문에 뒷단에서부터 문제가 풀리지 않아요. 앞단에서부터 문제를 풀어야 되고 첫 자리에서부터 문제를 풀어야 되지, 뒷 문제를 가지고 앞 문제가 풀리지 않습니다. 인류의 문제는 뭐예요? 아주 간단한 문제예요. 정말 인류의 이 모든 문제는 뭡니까? 에덴에서 뭐 시작이 된 것이죠. 하나님 자리에 아담이 슬그머니 올라가면서부터 시작이 된 것이죠. 그리고 지금 이 인류의 문제는 지금까지 지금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창조론을 우습게 보지 않습니까? 창조론은 무슨 신화로 보지 않습니까? 창조는 기독교 그 성도들의 무슨 뭐 교인들의 이게 독단적인 생각과 무지몽매한 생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화론을 더 숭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증거되지도 않은 진화론을 그렇게 믿으면서 창조론을 믿는다는 걸 그렇게 경멸한 나머지 인류가 가고 있는 이 방향을 보십시오. 돌이켜집니까? 못 돌이키는 것이죠. 어디까지 갈까요? 심판까지 가겠죠. 그래서 돌이키기만 하면 될 일을 거기서부터 풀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풀리지 않습니다. 인류는 어디서 이 문제를 풀어야 할지 길을 몰라요. 정치로 풀립니까? 경제로 풀립니까? 심리나 문화로 풀립니까? 어떤 것으로도 풀리지 않아요. 창조론이란 하나님을 인정하는 첫 번째 단추인데 그걸 안 하는데 뭐가 풀리겠어요? 거기서부터 뒤틀린 일인데. 그래서 여기까지 흘러왔다 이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 자리 끌어내리고 내가 그 자리에 앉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 일이 생겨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두려움이란 내가 그 자리에 앉으면 생기는 필연적인 현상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앉아 계시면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이란 내가 그 자리에 있다는 뜻이에요. 내가 먼저라는 뜻입니다. 걱정하고 염려한다는 건. 내가 먼저 가 있지 않으면 걱정하고 염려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우리가 이 신앙의 여정을 같이 가면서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앉아 있나 이걸 늘 확인해야 돼요. 내가 여러분 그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으면 여기 들어와도 눈에 거슬려요. 어떤 때는 저 내 자리에 왜 저 사람이 앉아 있나? 그게 내 자리입니까? 거기에 내가 앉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벌써 내가 그 자리에 내 중심에 앉아 있기 때문에 든 생각이에요. 이런 것들 다 갖다 버려놓고 여러분 이 말씀만 묵상 잘한다고 뭐가 해결이 됩니까? 이 묵상을 어떻게 하는데? 무슨 뭐 내 오늘 하루 운수 떼듯이 떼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은 나한테 무슨 행운을 가져다 줄래나? 오늘은 나한테 무슨 불길한 걸 나한테 가르쳐 줄래나? 여러분 말씀 묵상이 그렇게 되는 겁니까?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나는 지금 그 생각을 어떻게 쫓아갈 것인가? 그것 때문에 묵상하는 것이지 뭐 내 무슨 화투로 무슨 내 점 보듯이 무슨 뭐 내 하루 운수 보듯이 그렇게 말씀을 보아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묵상도 전체 성경 전체를 우리가 이렇게 관통하는 주제를 묵상하면서 같이 묵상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가는 과정 중에서 내가 누구인지가 조감되고 드러나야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내가 하나님의 크신 뜻을 얼마나 벗어났는지를 알고 날마다 나를 파인 튜닝하는 거예요. 미세 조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내 삶의 궤도를 자꾸 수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디로 가시나? 하나님은 어디를 보고 계시나? 하나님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나? 하나님의 뜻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나? 거기에 내가 어떻게든지 끌어맞추지 않으면은 이 백성들처럼 되고 만다. 그게 뭐 성경 전체의 얘기죠, 뭐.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 열왕기하는 사실 유대까지 다 망하고 난 뒤에 쓴 책이에요. 이스라엘 이렇게 말했는데도 오늘 보면 한번 보십시오. 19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19절 시작 한번 읽습니다. 시작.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유다도 나머지 그 한 지파 하나님이 남겨두셨는데 말이죠. 그 지파마저도 망한 이스라엘한테서 뭘 배웠냐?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136년 뒤에 망하는 그 길을 그냥 따라간다는 것이죠. 사실 210년 만에 망한 것도 기적이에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단번에 망하게 해야 할 백성을 200년간 견뎌주신 것이고, 유다는 그 뒤에 한 136년 더 있다 망했지만은 이 길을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앗수르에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 얘기를 우리가 들으면서 북이스라엘 하나님이 언약한 언약 백성들이 멸망하는 걸 보면서 우리는 어떤 길을 가고 있으며 어떻게 살아내야 할 것인지에 대한 그 답을 이미 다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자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시지 않은 거 없습니다. 그 당시에 선견사들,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말씀해 주셨어요. 알려준 것도 모자라서 그리 가서는 안 된다고 일러주시고, 알려주신 것만으로도 부족해서 끊임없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경고음을 울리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IMF 사고 날 때 그냥 났습니까? 계속 그런 지표나 지수가 경고가 왔지만은 그냥 그 IMF 사태를 맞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지금 한국 교회에 울리는 경고음이 얼마나 큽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뭐 메가폰으로 지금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교회가 이래서는 안 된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돌이키고 있냐고요. 돌이키고 있냐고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같이 예배드리면서 정말 우리 자신부터 돌이켜야 할 일이고, 사실 여러분 기도원의 300 용사면 충분합니다. 저는 이 베이직 교회에 있는 정말 300 가정이 주님 앞에 붙들린 가정 되고 주님 앞에 든든히 서기만 하면 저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결론을 우리가 내고 끝내십시다. 오늘 결론은 먼저 할 것과 뒤에 할 것 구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먼저 할 걸 먼저 하면 이 순서 바뀌어서 망한 것이죠. 여러분, 회사 일이 먼저입니까? 집안 일이 먼저입니까? 저는 말할 자격도 없이 회사 일이 먼저인 줄 알고 살았어요. 아니요. 집안을 섬기기 위해서, 가정을 섬기기 위해서, 가족을 돌보기 위해서 회사가 있는 거지 회사를 위해서 내 가정이 있는 겁니까? 그거 뒤바뀌어서 얼마나 많은 가정들이 돈 벌고 깨집니까? 저도 24시간 모자라서 가족들 시간까지 다 회사에 갖다 준 적이 있지만은 여러분, 그래가지고 남은 게 뭔데요? 오늘날 우리가 뭐 교회 일이 먼저입니까? 가정 일이 먼저입니까? 내 집안, 내 가족들 안 챙기고 교회 와서 무슨 뭐하러 시간을 보내요? 여기가 하나님 나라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순서를 잘 우리가 날마다 명심하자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나? 하나님 뜻이 어디 있나? 뭐가 하나님의 일인가? 뭐가 하나님의 계획인가? 이거 우리가 헷갈려가지고 지금 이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집 팔아가지고 교회 크게 지어놨더니 그 교회 이단한테 팔려버리고 뭐하러 그런 일을 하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 이 시대를 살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진정 그 뜻이 본질이 뭔가, 이걸 날마다 우리가 정말 살펴보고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서 바뀌지 마십시오. 가정이 먼저입니다. 진정한 교회라면 교회가 먼저입니다. 그걸 먼저 챙기면 하나님께서 나머지를 다 풀어주시겠다, 이 얘기예요.
그런데 그게 믿음이 있어야 그게 이게 작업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걸 못 믿기 때문에 그냥 그 뒷단부터 풀다가 앞단에서 해결이 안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걸 다시 한번 굳게 명심하고 마음판에 새기면서 다시 하나님한테 나아가십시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주님, 내가 이렇게 엉켜서 안 풀어지는 이유가 뭡니까? 나는 정말 하나님부터 내 중심에 있습니까? 한번 확인하고 결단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가정이 이 지경에 이르고 교회가 이 지경에 이르고 나라가 이 민족이 이 지경에 이른 것 다 저희들이 스스로 택한 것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바로잡으라고 할 때 바로잡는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순서가 바뀌었고 앞뒤가 바뀌어서 풀리지 않는 것, 하나님도 풀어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스스로 먼저 결단하고 정말 하나님 먼저, 하나님께서 계셔야 할 보좌에 계시도록 하나님, 제가 그 자리 슬그머니 올라가 있다면 내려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다시 회개하고 엎드려 주님 계실 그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계셔야 할 그 보좌에 슬그머니 제가 올라가서 모든 일이 이렇게 꼬이고 이렇게 풀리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먼저 해야 할 일 먼저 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과 규례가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모든 축복을 허락하는 기초임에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모래 위에 집 짓다가 어느 순간 무너지는 것 경험하고 맙니다. 주님, 다시 한번 말씀 위에 반석 위에 집 짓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이 나라 이 민족 반석 위에 든든히 서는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 분명한 기초를 보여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늘 이 아침에 앞뒤를 혼돈하지 않고 선후를 우리가 뒤바꾸지 않고 먼저 할 일 먼저 하고 먼저 결심해야 할 일 먼저 결단하기로 선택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사람, 결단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